그럼 한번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총 열두 팩이고요. 자, 베그렌 랜스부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시레오, 마돈, 오, 야도킹, 네, 야도킹 꽝입니다. 자, 다음 팩. 자, 이번에 퓨전 아츠. 자, 퓨전 아츠, 진주몽, 몰드류, 몽암나, 윈디, 오, 오, 메인이죠. 뮤, 브이맥스 triple rare 카드, 예, 한 장 나왔습니다. 자, 다음 스칼렛 이엑스 갑니다. 자, 맛보돈, 부르릉, 지리비크, 아, 루차블, 꽝. 자, 바이올렛 이엑스. 자, 바이올렛 이엑스 첫 번째 팩. 캡사이, 짠! 오! 완철포, 예, 완철포 에이알. 예, 지금 문방구 팩에서 triple rare 하나, 에이알 하나 나왔고요. 자, 바이올렛 이엑스 두 번째 팩 갑니다. 자, 우라꿀에, 오! 또 나왔어. 자포코일 이엑스, 예, 더블 레어 카드 이렇게 나왔고요. 자, 다음 레이징 서프 갑니다. 자, 레이징 서프. 제 예전에 레이징 서프에서 파라솔 아가씨 에스에이알, 예, 뽑는 영상 한번 올렸었죠. 자, 그때 일 tier로 졸업을 했죠. 기술머신 에너지 터보. 오, 또 나왔어. 눈여아 이엑스, 예, 더블 레어 카드. 자, 나왔고요. 오, 잘 나오는데. 자, 다음 사이버 저지입니다. 도도 뭐죠? 도토링? 도토리인가요? 에레브, 부스트 에너지 미래, 아, 무쇠가시, 예, 무쇠가시, 네, 꽝입니다. 자, 다음 와일드포스 갑니다. 자, 와일드포스, 탄차곤, 엔티콜, 뷰란, 석탄산, 짠! 아, 시라칸 꽝입니다. 다음 가장 최근에 발매된 크림슨 헤이즈. 자, 한 팩 갑니다.
자, 크림슨 헤이즈. 제가 크림슨 헤이즈 두 박스 깠었죠. <laughs> 근데 별로 결과는 좋지 않았는데, 어, 뭐야? 어? <laughs> 어, 나왔다. 타투곤 붉은 달, 예, 이엑스, 예, 더블 레어 카드. 우와, 벌써 다섯 장 나왔어. 이제 마지막 포켓몬 카드 일오일 세 팩 갑니다. 자, 모래두지, 아라리, 구구, 오, 남나리, 롱스톤, 가디, 아, 텅구리 꽝입니다. 자, 두 번째 포켓몬 일오일 두 번째 갑니다. 식스테일, 자, 야도란, 투구, 텅구리, 오, 에이알, 오, 아, 마임맨 하나 건졌다. <laughs> 마임맨 에이알 카드. 자, 이제 마지막 팩 갑니다. 자, 마지막 팩. 찌리리공, 오래된 비밀의 호박, 이상의 풀, 고스트. 자, 제발. 어, 이거 뭐야? 아, 몬스터볼이네. <laughs> 나 마스터볼인 줄 알았어. 어, 뭐야? 어, 더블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어, 썬더 이엑스 더블 레어 카드. 자, 나왔습니다. 이렇게 열두 팩 다 까봤고요. 오늘 문방구 팩. 자, 뭐 히, 뭐 히카드는 나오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나름 뭐 이엑스 카드, 뭐 에이알 카드, 예, 골고루. 자, 이렇게 오, 브이맥스 카드까지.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만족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또 찾아뵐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